준비, 시작.
미, 솔, 솔, 미, 레, 파, 파, 레, 도, 미, 미, 도, 레, 둘, 솔, 둘, 미, 솔, 솔, 미, 레, 파, 파, 레, 미, 도, 레, 레, 도, 솔, 도, 둘,
자, 물어볼게. 채원이 책 보세요. 여기 이렇게 줄 있어요. 그쵸? 여기 줄. 이 줄 이름이 뭐지요?
이음줄,
이음줄 영어 이름은?
슬러,
자, 여기 지금 제일 어려운데 보세요. 양손이 똑같이 끝나는 게 아니라 쉼표 때문에 오른손 먼저 정리하고 왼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정리하는 거였지요. 요거 다시 한 번만 해볼게. 여기서부터 준비. 한다. 준비 시작.
미, 솔, 솔, 미, 레, 파, 파, 레, 미, 도, 레, 레, 도, 솔, 둘,
괜찮아? 레, 도 먼저 정리하고 그렇지. 자, 이 줄 이름이 뭐지요?
까사로즈.
끝세로줄은 왜 나와?
노래가 끝날 때 나오는 줄.
자, 이음줄은요 서로 부드럽게 연결해줘서 우리 채원이 연결 잘했어요. 그쵸? 근데 이음줄이 끝나는 데가 있지. 그러면 끝났다는 표시로 연주하는 채원이는 어떻게 표시해주기로 했지?
손에 떼요.
옳지, 잘했어.